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주 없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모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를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은 주밖에 나의 마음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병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극락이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사사기 십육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삼백구십 면 사사기 십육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앞에서 살펴본 대로 예, 삼손이 이방 여인, 블레셋 여인 들릴라와 사랑에 빠져가지고 결국 자신의 힘의 비밀을 알려줌으로 말미암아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서 눈이 빼임을 당하고 또 가사로 끌려가가지고 놋줄에 매어 짐승처럼 맷돌을 돌리는 그런 비참한 신세가 되어졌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블레셋 방백들과 백성들이 삼손을 잡은 일로 인하여 크게 기뻐했습니다. 신전에 모여가지고 자신들의 신 다곤에게 제사를 드리고 찬양하고 크게 즐거워하는 모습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면 우리 신이 이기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삼손을 잡은 것도 곧 다곤 신이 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다곤 신은 이제 풍요의 신이기 때문에 넘어서서 이제 삼손을 잡는 승리까지도 줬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들이 제사를 지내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큰 제사를 지냈다. 대대적인 제사를 지낸 것입니다. 신전에 사람들이 꽉 찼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 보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모였던지 지붕 위에 올라간 사람도 삼천 명가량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분위기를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마어마한 그런 제사를 드리고 크게 기뻐한 것입니다. 왜 그러는가? 그건 이십사 절에 그 이유가 있는 것이죠. 어, 삼손은 원수인데 그냥 원수가 아닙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우리 원수를 우리 신이 우리에게 넘겨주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삼손으로 말미암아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입은 그 피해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땅을 망쳐놓고 많은 사람을 죽인 우리 원수를 잡도록 해줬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큰 제사를 신에게 드리고 즐거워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마음이 이제 즐거우니까 이제 삼손을 옥에서 불러내가지고 재주를 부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신전을 받치고 있는 두 기둥 사이에 삼손을 세워놓고 사람들이 보게 한 것입니다. 오늘 보면 이십육 절에 보니까 눈이 보이지 않는 삼손이 자기를, 자기 손을 붙잡고 이끄는 소년에게 부탁합니다. 뭐라고 부탁합니까? 어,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생각이 아, 삼손이 힘이 없어서 어, 기둥에 기대가지고 좀 어, 어, 그렇게 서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보고 있었는데 어, 삼손이 그 의도한 것은 다른 것이죠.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보니까 삼손은 절체절명의 부르짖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이 부르짖음, 부르짖으면서 하나님께서 한 번만 자기에게 힘을 달라고, 그래서 원수를 갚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어, 삼손은 뒤늦게 깨달은 것 같습니다. 자기 힘이 아니고 이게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해주시겠구나. 그렇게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안타까, 하나 안타까운 것은 여전히 삼손은 자신의 사명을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는 부르짖음이 아닙니다. 그는 그저 어, 자기의 원수를 갚게 해달라고, 자기 눈을 뺀 자들에게 원수를 갚게 해달라고 그렇게 예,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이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십구 절에 양손으로 기둥을, 신전을 떠받치고 있는 그 기둥을 껴안고 삼십일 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외치고는 힘을 다하여 몸을 굽혔습니다. 우리 상상할 수 있겠죠. 두 기둥을 붙잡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니까 신전이 무너졌는데 삼십 절 하반절에 보니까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 많았더라 그랬습니다. 결국 삼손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형제와 아버지 집의 가족들이 시신을 가져다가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를 지내고, 오늘 본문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내더라. 이십 년의 세월입니다. 적은 세월이 아닙니다. 그동안 삼손이 행한 일이 무엇입니까? 이십 년 동안 사사를, 사사로 지내면서 무엇을 행했습니까? 그저 정욕에 빠져가지고 이방 여인들의 품에 놀아나고 자기 힘도 자기 기분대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결국에 들릴라에게 자신의 힘의 비밀을 알려주고 배신을 당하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가지고 두 눈이 빼임을 당하고 끌려가서 짐승처럼 맷돌을 가는 그런 비참한 삶을 살다가 결국 마지막에서야 겨우 하나님 주신 힘으로 원수를 갚고 죽은 것이 그의 인생의 마지막인 것입니다. 이십 년의 세월 적은 세월이 아니죠. 그가 남긴 업적이 그것밖에 없습니다. 결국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다가 인생을 마무리짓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삼손의 일을 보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앞에도 말씀을 생각했지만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이런 귀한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도 하시지만은 부족한 사람 삼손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마지막 삼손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셨습니다. 왜 응답하시겠습니까? 삼손을 위한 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삼손에게 힘을 마지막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힘을 주시기도 하시고 거두기도 하시고 기도를 들어 응답하기도 하시고 기도를 거절하기도 하시는 절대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이 행하는 게 아닙니다. 요셉이나 다니엘이나 뭐 다윗이나 이런 사람이 행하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람을 통하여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삼손 같은 이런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부족한 나지만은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나에게 주어진 힘과 능력은 나의 것이 아니다. 나의 시간, 물질, 재능 모든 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절대 주권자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본문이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면 이방인들의 조롱거리가 되어집니다. 우리 성도들이 왜 조, 어, 조롱거리가 되어지고 지탄의 대상이 되어집니까? 하나님 백성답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면 이방인들의 조롱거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 삼손처럼 사명을 바로 깨닫지 못하면 잘못 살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사명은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사명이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직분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도록 선물로 주셨는데, 혹은 목사와 장로와 또 집사와 또 권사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바로 깨달아야 됩니다. 목사로서의 사명이 다르고 장로로서의 사명이 다르고 집사로서의 사명이 다르고 그리고 권사로서의 사명이 다 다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그것을 바로 깨닫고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저도 이제 뭐 나이가 이제 어 뭐 적은 나이가 아니니까 어, 젊은 목사님들이 가끔씩 전화를 하거든요. 목사님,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상담할 경우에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주어진 각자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선을 넘어서도 안 되고요. 어, 목사는 목회를 하도록 하나님 부르셨습니다. 장로님들은 목회를 협력하도록. 그래서 얼마 전에도 시찰에서 어 이제 장로로 피택된 어떤 교회 집사님들을 상담할 때도 어, 이 사실을 제가 분명히 선을 그어드립니다. 목회는 목사가 하는 것이, 장로님도 협력하는 것이요. 마치 한 배의 선장과 그 기관사, 항해사 이런 모든 역할에 대해서 함께 그 배를 행복한 배로 이끌어가는 것이 목사와 장로입니다. 그래서 어떤 뭐 경, 경쟁 관계도 아니고 협력 관계인 것입니다. 당회에 모여가지고 어, 어, 목사가 목회 계획을 세우면 장로님들은 또 어, 기도하면서, 혹 목사가 잘못될 수도 있거든요. 조언도 하면서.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일곱 개 국이지 않습니까? 장로님 다 맡아서 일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성도님들은 주일날 예배 드리고 떠나가면 되지만은 당회는 모여가지고 각자의 역할들을 또 감당하면서 의논하고, 그래서 당회가 함께 그렇게 어, 서로 이제 기도하고 의견을 나누면서 행복하게 그 배가 나아가도록, 하나님의 교회가 나아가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또 장로님 역할도 심방하는 역할이죠. 그러다 보면 우리 권사님들도 심방하는데 이 장로님도 심방하고, 권사님들의 심방과 장로님의 심방은 좀 다릅니다. 권사님들의 심방은 쉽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직무에 따라 위로하는 심방입니다.
성도들의 아픔을 위로하고, 장로님의 심방은 살피는 심방입니다. 치리란 말이 너무 강한 표현이 돼가지고 그거는 나쁜 말이 아닙니다. 이래 정말 목사의 설교대로 성도님들이 바로 살고 있는지 살피는 거, 이거 지도하고 다스리고 치리하는 것이죠. 그리고 심방의 역할도 다릅니다. 그래서 목사는 기도하고 또 설교하고, 물론 목사도 심방하지만은 장로님이 심방하고 권사님들 심방하고 위로하고, 집사님들은 재정을 보는 일입니다. 그래서 정기재직회 이런 할 때는 반드시 장집사님들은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재정을 돌보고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어진 사명을 잘 깨닫고 그 사명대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우리가 인정을 받고 교회가 행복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끼리끼리 문화가 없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제가 늘 다짐합니다. 목사는 참 외로운 사람이다. 목사는 자기 사람을 만들면 안 된다. 목사들의 세계도요, 끼리끼리 세계는데 그 사람들이 다 수준이 낮은 사람들입니다. 졸장부들입니다. 대장부는 그렇게 일을 하지 않습니다. 다 목사들 보면 뭐 끼리끼리. 그거는 어, 이제 어, 참 연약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대장부는 그렇게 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세워주고 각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때 바르게 살게 되는 것이. 목사가 목사답고 장로님들이 장로님답게 행하시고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그 직분을 답게 행하신다면 건강한 교회의 모습, 행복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삼손 보십시오. 나실인이 돼가지고 이십 년 동안 사사로 살면서 그가 산 게 뭡니까? 결국 비참한 인생을 끝나는 것입니다. 삼손처럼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때에, 아, 삼손처럼 살면 결국 마지막이 비참하게 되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는 정말 목사답게 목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지금도 처음 전도사 생활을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시작할 때 그 담임 목사님의 사모님의 기도가 늘 기억이 남습니다. 성도들은 저를 위해서 부흥사가 되도록 기도해요. 왜냐하면 한때는 부흥사가 인기가 있었거든요. 우리 전도사님 부흥사가 되게 하는데 우리 사모님 뭐라고 하신 거 하니까 기도하시기를, 우리 전도사님들 실수 없이 목회를 잘하도록 해주십시오. 근데 그 기도가 마음에 닿는 것입니다. 한평생 실수 없이 목회를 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것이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하나님이 은혜 베푸지 않으시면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을 바라볼 때 우리가 반면교사라 삼으면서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건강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물질을 주실 때 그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이고 우리의 마지막이 행복한 마지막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돌아보면서 남을 돌아보면 안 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생각할 때 항상 자기에게 적용을 하면서 우리가 사명 잘 감당하도록, 그래서 본문을 통해 기도하시고 또 저와 우리 장로님들, 우리 교역자들, 우리 목사님들도 앞으로 담임 목회로 갈 것인데 다 훌륭한 목회를 잘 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직분자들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우리 환우들, 또 우리 환절기 우리 교우들, 우리 수험생들, 우리 군에 있는 우리 형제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시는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